육 일 수요일 큐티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먼저 십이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님의 천사가 주님께 아뢰었다. 만군의 주님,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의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으시렵니까? 주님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신 지 벌써 칠십 년이나 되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올림픽이나 어떤 경기에서 발생하는 장면을 떠올랐습니다. 한 선수가 경기를 하다가 좀 억울하게 지거나 억울한 상황이 발생하면은 감독이나 코치 되시는 분들이 그냥 가만히 앉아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싸우려는 마음으로 가서 심판에게 항의를 합니다. 그것은 심판이 미워서가 아니죠. 선수를 정말 사랑하기에 그 엄마 아빠의 마음으로 가서 항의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내용은 천사가 하나님께 항의하는 내용입니다. 버릇없는 모습이라고 여길 수 있지만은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나쁘게 보지 않으십니다. 왜요? 천사 안에 있는 사랑을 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사랑의 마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청년부를 향한, 우리 셀 모임을 향한, 또 우리 가족을 향한, 교회는 나오지만은 우리가 잘 알잖아요. 대화해보면 알잖아요. 무슨 마음으로 오는지, 부모님 때문에 오는 건지, 억지로 나오는 건지. 그것도 감사하지만은 정말 자발적인 믿음이 있어야 좋지 않겠습니까? 그걸 위해 우리가 하나님께 요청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굳센 믿음 주세요. 뜨거운 신앙 주세요. 라고 말입니다. 자, 다음으로 이십일 절의 뒷부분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대장장이 넷은 곧 유다 땅을 뿔로 들이받아 백성을 흩어버린 이방 나라들을 떨게 하고 그 이방 나라들의 뿔을 꺾으려고 온 사람들이다. 예, 하나님께서 심판을 준비하셨다는 그 내용입니다. 어, 우리는 신문을 보면은 안 좋은 내용이 많습니다. 벌 받아야 될 사람, 나쁜 사람들 보면서 우리는 화가 나죠. 우리 살면서도 그런 사람들이 왜, 어, 주변에 없겠습니까? 네. 하지만은 이 내용을 봤을 때에는 우리가 심판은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을 확실하게 알게 됩니다. 두 가지를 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 이건 누가 아닌 나부터 정말 조심히 바르게 살아야 되겠구나. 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시고 판단하시는데 심판하시는데 왜 저라고는 예외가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 이어서 볼 수 있는 것은 심판은 하나님께 달려있기에 저희가 너무 이것 때문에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얼마 전부터 신문을 안 봅니다. 이유가 실은 바쁘기도 하고요. 그 시간에 다른 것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적당히 보면 되지만 저는 너무 많이 보기 때문에 문제였던 것이죠. 정치를 보든 사회를 보든 우리 주변을 보든 여러분 그냥 잠잠히 기다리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다 밝혀주시고 다 심판하시기에 우리는 심판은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의 삶을 죄가 없도록 사는데 노력하면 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간절한 마음으로 천사가 하나님께 항의했듯이 우리도 항의하듯 주님께 기도하는 사랑의 마음을 갖게 해주시고, 하나님은 다 아시오니 늘 스스로 조심하고 또 심판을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의 삶에만 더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